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선생님이 영상 초반에 이제 두 개나 세 개로 올라갈 수 있다고 말했는데 지금 찍다 보니까 네다섯 개가 <laughs> 돼버렸어. 미안해요. 자, 끝까지 힘냅시다. To this day, 지금까지도, 오늘날까지도 The Brooklyn Bridge 하면은 브루클린 다리는 stand as라는 건 뭐뭐로서 서 있다라는 뜻이고 뭐뭐로서 서 있는 거야? 증거로서. 어떤 증거? 로블린 가문의 끈기의 증거로서 서 있는 거죠. 그쵸? 지금 세 명이서 브루클린 다리 하나 지으려고 엄청나게 막 병 걸리고 돌아가시고 막 뼈를 갈고 노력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these amazing people, 이러한 놀라운 사람들은 만들었다. 믿을 수 없는 희생을요. 믿을 수 없는 희생을 치르고 and overcame 하면 극복했다. 모든 obstacle 하는 건 장애물. 그래서 모든 장애물을 극복했다. 뭐 하기 위해서? To complete. 완수하기 위해서 a project. 그 어떤 프로젝트, 어떤 프로젝트였어? 다리를 건설하는 거지. 다리를 건설하는 것을 완수하기 위해서. That seemed impossible to others. 이거 뭐야? 관계대명사절인데 요거를 꾸며주는 거죠. 이게 선행사지. 그러면 그 프로젝트가 어때 보였다는 거야? Seemed impossible to others. 다른 사람들 눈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그 프로젝트를 완수하기 위해서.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seem 플러스 형용사 나오면 뭐뭐해 보이다. 그래서 여기 impossibly 나오면 절대 안 된다. 그죠? 그리고 여기 하나 볼게요. 그래서 여기 우리 요거는 많이 알 텐데 동사에 ing가 오는 거, 동사에 ed가 오는 거. 특히 약간 감정을 나타내는 거 있지, 얘들아. 뭐 interest 혹은 amaze, 또 뭐 surprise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에 ing가 붙으면 우리 감정 유발이라고 하고 ed가 붙으면 감정 느낌이라고 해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자, 봅시다. These amazing people. 이러한 놀라운 사람들. 자, 놀라움을 이 사람들이 유발한 거야? 느낀 거야? 유발한 거지. 이 사람들이 놀라운 사람들 이 자체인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유발하는 거라서 동사에 ing 붙여준 거야. Amazing. 자, 그러나 I was surprised.
나는 놀랐다. 이런 말 쓸 때 내가 놀란 거지. 내가 지금 놀란 감정을 느낀 거죠. 이건 유발이 아니라 느낀 거지. 그럴 때는 동사에 ed를 붙여줍니다. surprised 이렇게. 요거는 엄청 기초적이면서도 많이 나와요. 근데 또 많이 틀려와. 실수를 많이 해요, 친구들. 네. 그리고 한 번 더 해볼게요. He is a surprising boy 하면은 그는 놀라운 소년이다. 이거 여기 ing 붙인 건 뭐야? ing 붙이는 이유 뭐예요? 걔가 놀라운 사람이니까, 놀라움을 굉장히 유발하는 사람이니까 ing 붙인 거죠. 이렇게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amazing 들어가는 거, 이것도 중요하죠. 자, 이제 마지막 문장 가볼게요. 요것만 하면 이제 끝이다. 자, not only did they prove their daughters wrong, but 자, 여기 문장 나오는데 우리 not only but also 기억나요? 요거 되게 많이 외웠을 거예요. 중학교 때부터. Not only A, but also B. 그래서 이 also는 생략될 수 있고 이거 어떻게 해석해? A뿐만 아니라 B도 라고 해석하죠. 요거 A뿐만 아니라 B도, 그래서 B까지도 강조해 줄 때 이 표현 쓰죠. 그런데 이거 왜 빨간색 해놨냐면 우리 부정어구 도치 배우고 있죠. 지금 부정어구 도치라는 거 배우고 있어. 그래서 지금 not only 같은 경우는 우리 부정어구라고 합니다. 근데 부정어구 도치는요. 부정어구가 문장 맨 앞으로 나가는 거야. 왜? 강조하려고. 도치라는 거 왜 하는 거야? 강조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 not only를 강조하고 싶어서 맨 앞으로 뺀 거예요. 이렇게. 이 문장 좀 더 클로즈업해서 보려고 쌤이 이렇게 써놨어. 요 문장이에요. 본문에도 이렇게 써 있어. 그런데 이거 원래 어떻게 생겼었냐면 이렇게 생겼었다고요. 이렇게. They not only proved their daughters wrong. 너네 요거 분명히 요 부분요. 너네 도치가 되어 있으면 해석을 잘 못해. 좀 꼬였을 거야. 그러나 요 문장 한번 먼저 해석해 보세요. 한번 먼저 꼭 해보세요. 그들은 not only A. 그들을 의심하는, 그들이 잘못됐다고 의심하는 사람들을, 그쵸? 다시 그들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증명했을 뿐만 아니라 but 그들은요 또한 achieved 성취했다, 달성했습니다. An accomplishment 하면은 어떤 뭐 업적을 이룬 거죠. 어떤 업적? That inspired us to do the impossible. 우리로 하여금 불가능한 것을 하라고 하도록 고무하는 업적을 이뤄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깔끔하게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들은 그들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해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에게 불가능한 일을 하도록 고무하는 업적을 이뤄냈다. 이런 문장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not only라는 걸 강조하고 싶다고 했지. 예, 얘요. 요 but 여기부터는 강조하지 않아. 요 앞까지만 볼게. 그래서 not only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서 맨 앞으로 뺀 거예요. 그런데 우리 부정어구 도치에서 중요한 거 뭐였지? 부정어구 도치에서 부정어구가 맨 앞으로 나오면 주어와 동사가 자리가 change죠. 원래 주어 동사 순서지만 동사 주어 순서로 바뀐다고요. 그런데 이 동사가 일반 동사였을 경우 이렇게 부정어구 나오면 여기 뭐 나와? Do 또는 does 또는 did 나오고 주어 그리고 동사 원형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경우가 좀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이 첫 번째 경우에는 이 동사가 비동사이거나 이렇게 쓸게요. 비동사로 쓸게요. 또는 조동사일 경우. 그럴 때는 동사 주어 이렇게 쓰지만 두 번째 동사가 일반 동사로 쓰였을 경우, 그 문장의 동사가 일반 동사였을 때는 do, does, did 상황에 맞게 써주고 그 다음에 주어 그리고 동사 원형 이렇게 써준다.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They not only proved. 자, 요거 얘 무슨 동사? 일반 동사지. 일반 동사 어떻게 쓴다 했어? Do, does, did 그리고 SV. 주어 동사 쓴다고 했죠? 그럼 일단 not only를 맨 앞으로 빼는 거야. 이렇게. 지금 얘 이렇게 나와 있죠? Not only를 앞으로 뺍니다. 그 다음에 이 문장 전체의 시제 뭐였어? 여기 proved라는 걸 보니까 과거형이죠. 그래서 did 써줍니다. 그리고 주어, they, 그리고 동사 원형 prove. 그 다음에 나머지 쫙 써주면 되죠. 그들이 의심하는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증명했을 뿐만 아니라 여기서부터는 그대로예요. But부터는 도치된 게 없어. 그리고 여기 하나 보시면 inspired to do. inspire는요, 목적격 보어로서, 5형식에서 목적격 보어로서 to부정사를 취합니다. 요거 요렇게. Us가 목적어, to do가 목적격 보어죠. 그래서 inspire us to do. doing 안 되고 do도 안 돼요. to do만 됩니다. 이 부정어구 도치요. 선생님이랑 같이 방금 바꿔봤지만 너희들 혼자 공부하면서 이 도치가 Change 되기 전에, 부정어구 도치되기 전의 모습, 즉 이 모습이요. 꼭 너네가 혼자 스스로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주요 문법 중에 하나가 부정어구 도치야. 도치이기 때문에 꼭 알아놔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아까 위에서 so was 나오는 거, 나도 그래 라는 표현 아까 알려줬었지. 그 표현도 너네가 꼭 스스로 바꿀 줄 알아야 됩니다. 알았죠? 꼭 필요해요. 자, not only 한 번만 더 할게. Not only did they prove, 그들이 증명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의심하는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Not only가 맨 앞으로 나오고 do, does, did 중에서 하나를 쓰는데 이렇게 proved, 동사의 과거형이 전체 시제이기 때문에 과거형 did 그리고 주어, 동사 이렇게. 네. 이제 브루클린 다리 건설의 의의 여기 요약, 마지막 요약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내용 정리 마지막으로 할게요. 요것만 하면 이제 끝납니다. 자, 전체적으로 발단, 전개, 위기 이렇게 나눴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발단, 전개, 위기 이렇게 그리고 결말 이렇게 있습니다. 가볼게요. 빠르게 가봅시다. 자, 일단 존 첫 번째, 우리 첫 번째 사람 누구? 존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그래서 존이라는 사람 발단 어떻게 됐어? 현수교라는 걸 짓기 위해 전문가, expert인 존이 등장했었지. 원래 무슨 상황이었어? 맨해튼이랑 브루클린이라는 지역 사이에 이스트강이 있었죠. 근데 그 이스트강을 사이로 이제 인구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통근로, commuters, 통근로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었는데 그 이스트강을 건너는 게 엄청 힘들었던 거야. 왜냐면 배랑 연락선이 막 쉽게 끊기고 날씨 영향 많이 받고 그래서. 그쵸? 기억나죠? 그래서 아, 사람들이 여기 진짜 다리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찰나 그때 존이 딱 이렇게 간 거죠. challenge를 수행하기 위해서. 그쵸? 그래서 등장 딱 했어. 그리고 전개 어떻게 됐어요? Iron 케이블보다 어떤 거? Steel cable, 강철 케이블 사용을 제안했지. 그리고 어떤 거? Stone tower, 두 개의 큰 stone tower, 석탑 건설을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연락선 사고에 휘말리고 또 감염병으로 사망했죠. 이렇게 비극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실패할 운명처럼 보였죠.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엄청 절망하고 있었는데 딱 그때 누구? 존의 아들인 워싱턴이 나타나. 워싱턴 나타나서 발단, 아버지의 영향을 받은 워싱턴이 등장합니다. 얘는 뭐 하는 애였어? 어렸을 때부터 막 아버지랑 같이 건설, 다리 짓고 또 이제 유럽에서 그 다리 건설에 대해서 공부했던 애였죠. 그래서 약간 기초 지식이 있었던 애였어. 그래서 걔가 내가 아버지의 꿈을, 난 아버지를 믿어요. 내가 아버지의 꿈을 대신 이루겠어요. 하면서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두 개의 탑을 위한 기반을 짓는 과정에서, 그 석탑 말하는 거예요. 석탑을 짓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잠함병에 걸렸죠. 이게 또 비극인 거야. 또 어떤 위기에 처한 거죠.
그래서 그 사이에 잠함병으로 누구 또한 걸렸어? 워싱턴도 잠함병에 걸렸어. 그래서 건강이 악화됐죠. 그래서 막 쉽게 움직일 수도 없고 건설 현장에 갈 수가 없었지. construction sites에 갈 수 없었어. visit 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할 수 없는 일들이 여전히 많이 남아 있었지. 그러니까 얘가 그래도 내가 이렇게 아픈 몸을 이끌고 내가 이렇게 이동할 수는 없으니까 침대에서 침실에서 막 망원경으로 이렇게 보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았던 거야. 그래서 또 한 번 비극을 맞이하게 되죠. 이렇게 끝나는 건가 했는데 또 누가 나타나? 세 번째 에밀리라는 사람 나타나죠. 누구야? 워싱턴의 아내. 그래서 남편 대신 돕기 위해서 나타났죠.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이제 그냥 아내였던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은 결혼하기 전에 공학기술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으나 이제 엔지니어와 남편의 도움으로 전문가가 되었어. 왜? 왜요? 얘가 패스했잖아. 이제 그 assistance한테 어떤 정보 있죠? 그 instruction, 아, 남편의 지시사항을 전달하고 또 그 사람한테 받은 정보를 또 남편한테 전달하고 어떤 역할을 했다 했어? 중간다리 역할을 했다고 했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naturally, 자연스럽게 전문가가 되어버린 거지. 결말 어떻게 됩니까? 그쵸. 여성에게는 그 시대 때 여성에게 전례가 없었던 일을 수행했습니다. 어떤 거였어? 그 chief 하는 거 뭐였죠? 수석 엔지니어의 임무를 이 사람이 다 했잖아. 원래 그 당시 때 이제 여자들이 그런 일을 하는 일이 거의 없었나 봐. 근데 이 사람이 이제 했다는 거지. 그리고 완공을 했어요, 다리를. 그래서 어떤 사람이 됐어? 그 다리를 건너는 첫 번째 사람이 됐지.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결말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막 사람들이 와, 정말 대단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칭찬, praise 받고 칭찬받고 그랬죠. 이런 내용이었어요. 내용은 뭐 전혀 어렵지 않고 교과서 내용이라서 전혀 어렵지 않았고 너희들이 해야 될 것은 아까 처음에 그 포인트 짚었을 때처럼 이제 주요 문법, 도치, 가정법 과거 완료, 또 과거 완료, 뭐 it that 강조구문 바꿔보는 거 그런 거 굉장히 스스로 진짜 꼭 해보세요. 그리고 문단 문단마다 요약하는 거. 그리고 선생님처럼 이렇게 표 만들어서 뭐 똑같이 해도 돼요. 똑같이 만들던지 뭐 너네 식대로 하던지 해서 내용 꼭 정리하는 거. 세부적인 내용 정리하는 거. 왜냐하면 내용 일치 문제 그런 거 분명히 나올 것이고 뭐 문단 요약문도 나올 수도 있고 삽입 문제, 서술형 문제 당연히 나오겠죠. 그래서 꼭 스스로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하세요.